속으로 왜 그래? 뭘 쿵쿵쿵쿵 전부 다 다 담아놓고 살아?
예. 좀 참는 그게 있어요.
음, 눈물도 많고, 그지? 욕심도 많고, 자존심도 강하고, 내 속에 있는 이야기를 절대로 안 내비치고 싶고.
네.
근데 울보다.
네.
맞지?
네.
그리고 자기 본인의 자신한테 지금 많이 원, 조금 화가 많이 나가 있지.
네, 조금 그런 것도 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 이분은 솔직하고 정확한데 어, 내가 커가 오면서 상처가 좀 많지. 그래서 내 속을 절대로 안 내비치. 친구벗, 부모, 형제간에 자존심이 굉장히 많이 상해 있었다. 그래서 나는 내 거 하나만큼 울타리를 딱 치고 사는 사람.
음, 맞아요.
아닌가? 어, 맞지?
예.
그리고 내가 이 신랑을 참 좋아하는데 이 신랑은 동서남북에 바쁘게 다녀야 돼.
예, 맞아요.
어, 그리고 입이 씹내가 날라 그래. 씁다.
음,
왜? 단내가 날라 한다. 열심히 내가 살지만 이분도 열심히 살지만 이 사람도 고집이 만만치 않다.
예. 예.
근데 이 집에는 이 시아 가정에는 어머니가 이렇게 비나? 어머니가 계시나?
시어머니요?
어,
예, 아버님은 재작년에
돌아가시고. 근데 이 집에는 누가 비는 분이 계시는데 엄마가 비나.
저희 친정엄마. 예.
억수로 이렇게 많이 여기에서도 이 집에는 누가 비는데? 할머니가 비나? 빌었나?
예.
이 집에.
시, 시집에요?
음.
그렇게 비는 사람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 명이 빌던 공덕으로 왔거든.
예.
공이. 이 사람은 빌지 않으면 안 돼. 그리고 조상의 공덕으로 왔다. 저 이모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이 사람이 틱틱거리는 성질머리 때문에 좀 뭐랄까 성질도 부르륵 하는 성질이 좀 있지.
예, 있어요.
앞뒤 안 가리고.
예.
그게 섭섭하다. 잘하긴 잘하는데 동서남북에 바쁘게 다닌다. 입이 써들어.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첫째로는 술을 먹는 거는 몰라도 술을 많이 먹으면 안 돼.
술은 많이 먹어요.
음, 이 사람은 술 많이 먹으면 안 돼. 왜냐하면 이 집에는 지고는 못 가도 먹고는 가는 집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씩 가다가 이 몸이 한 번씩 처지는데,
저희 신랑이요.
어,
그 다리 쪽도 조금 안 좋고요.
좀 처지지.
예, 막 이렇게.
왜? 어, 몸이 좀 처지거든.
예,
이 집에는 언젠가부터는 사자가 따라다닌다.
맞아요.
어, 신랑한테. 그래서 한 번씩 다리가 힘야리가 한 번씩 없다. 그리고 술을 먹고 나도 모르게 막 그냥 들어붙는 것 같다.
음,
그러니까 내가 왜 먹은지도 몰라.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응?
음.
열도 잘 받아.
그지? 근데 최고 힘든 건 이모 네가 힘들겠다. 이모 니도 만만치 않다.
예,
그지? 그리고 이모 니도 일월생이잖아.
예,
일월생에는 자존심이 강해. 강하고 나의 모든 거를 이 겉으로 내비치는 성품이 못 되고, 내가 차라리 돈에도 목숨을 걸고 애착고가 많고, 어? 사람도 애착고가 많다.
예, 예.
그지? 그리고 내 가슴에 맺힌 게 너무 많다. 근데 누가 이 집에는 엄마가 절에 가서 비나.
예, 저희 친정
절에 가서 비나. 근데 옛날에 누가 법당 안 모셨나?
어떤 모르시고 저는 잘 모르겠어요.
외가부리 쪽, 외가부리 쪽에?
일단 여자 쪽은 잘 모르겠어요.
몰라.
예.
이 집에는 누가 불을, 불을 자꾸 켜놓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저희 엄마는 절에서 예,
절에 많이 빌제. 그러니까 그래 나누니까 줄로 많이 구구나. 그런데 이 빌지 않으면 안 된다 이모야. 이모 너는 많이 빌어야 된대. 왜냐면 항상 공을 많이 들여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이모 너 어디 뭐 이사 가려고 생각하나?
이사 갈 생각은 없는데 아직은.
그 뭐 누가 이동이 들어와 있는데.
음,
음. 올해 이동이 하나 들어와 있다.
예,
어, 시월 상달에, 시월 달에. 그리고 지금 있는 집은 내가 살아도 막 그냥 그냥 내가 사는 거다. 썩 마음에 들진 않아도.
예,
그리고 아직까지는 맨날 계산적인 이모니는 펑펑 쓰는 것 같아도 계산적이다. <laughs> 아니라?
맞아요.
어, 계산적이잖아.
예,
그리고 네 자존심에 절대로 없다 소리는 안 하지만은 내가 항상 내 거는 딱 치고 내 쓰, 내가 만을 쓰더라도 계산적이다.
예,
아, 근데 항상 건강 조심해라.
예,
이모 요, 요 이시 가정에는 사자가 한 번씩 든다. 그래서 내가 몸이 처질 뿐 한 번씩 무겁다. 이모 네가 한 번씩 처지면 몸이 딱 처질 뻔해. 땅바닥에 그대로. 그리고 이모 니 별로 안 부지런하다.
예, 조금 게으.
좀 게으르다.
예, 예.
맞지? 그리고 하기 싫을 때는 손발이 딱 놔둬야 되고, 하고 싶을 때는 또 하고.
예, 하고 싶을 때는 막 하는데 하기 싫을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어, 어, 맞지? 그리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예,
어? 그지?
예,
근데 눈물도 많고. 근데 그 서름을 어쨌든 친정어머니가 많이 빌고 가는 덕이지만 이 집에는 칠성의 바람이 많이 분다. 이 뭐야?
예,
이시아 가정에 김씨 기주 가정에는 그렇지만은 누가 옛날에 이렇게 누가 이렇게 조금 빌던 분이 계시지 싶다. 그냥 우리처럼 한 게 아니고 이렇게 어디 공을 좀 초에다가 공을 많이 들인 분이 아마 외가부리 쪽이 아니겠나 싶다.
예,
그래 많이 빌다 보니까 항상 건강이고 추위도 많이 타고 더위도 많이 타고 하기도 많이 올라오고 짜증이 많이 난다.
예,
그리고 기 좀 닦고
귀요?
응.
귀가 얇아요.
귀 좀 닫고, 이?
네.
너 엄마를 와 그렇게 귀가 쫑긋하게 듣냐? 그리고 항상 여기가 이래 아프다 이래 들어오는데 여기는 왜 아픈데?
여기는 안 아픈데, 예.
안 아프나? 이모 요 빼 있는데.
여기는 안 아픈데 귀 안에가 한 번씩 공기는 하던데.
그러니까 이 짝이 그 짝 아이가 귀 쪽 아이가 그러니까 여기가 아프다 이래 들어온다.
예.
그게 이제 한 번씩 가다 이 바람 때문에 건강이 온다 한다. 그러니까 좀 조심하고 한 번씩 입 바른 소리 좀 하지 말고
알았어.
하지 마라.
예.
인간이 덕도 없으면서 무슨 입 바른 소리 그래 하네. 시큰 잘해주고 한 번씩 가다 좋지도 않으면서.
음, 맞아요.
아니야? 어. 그리고 애기를 하나 뗀 게 있나?
뗀 게 아니고요. 저희 딸 일곱 살 때 한 번 임신을 했었는데 심장이 안 돼서 안 뛰어서 수술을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랬지.
예.
그래서 한 번씩 그 애기가 한 번씩 우는가 봐.
아,
재앙고가 들어와 있다. 애기 태열 영가가 들어와 있다. 한 번씩 그래서 아랫배가 한 번씩 아프고 한 번씩 숨이 카가 한 번씩 막힐라 할 기다. 이게 태열 영가가 들어와 있다. 그러니까 태열 영가를 나중에 정리 좀 해라.
예.
그리고 얘, 얘는 고집도 진짜 지고집이다.
저희 딸이요.
음.
어, 맞아요.
그리고 이런 쪽은 바꿉니다. 머리가 잘 돌아간다 이 말이야.
예.
근데 골치 아픈 공부는 막 꼼꼼하게 이런 건 안 하고 잡다. 그냥 덜털털털하게. 그리고 무엇이 그래 하고 싶은 게 많노.
네, 하고 싶은 게
어머니 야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다 해줘야 돼 근데. 끝이 없다.
미술도 하고 싶고 화장 그 메이크업도 하고 싶고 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응. 응. 손재주는 있단다. 근데 야가 끈기가 없대.
네.
인내도 없고 참을성이 없다 이 말이야.
네.
조금 얘는 지만 조금 인내가 끈기만 있으면 솔직하게 메이크업 쪽을 가든지, 어?
네.
애가 크게 되는 하는 건 있는데 얘는 고기 두 가지가 부족해.
네.
그리고 눈치도 빠르고 색깔 보는 것도 정확하고. 요새 또 사춘기가 들어와갖고 뭣도 많이 내네.
네, 너무 많이 해서 저하고 <laughs> 트러블이 많.
엄마가 들어보긴 하지.
네.
왜? 엄마는 내가 그냥 순수하게 입고 다니는데 얘는 색깔이 조금 있는 거를 막 깨끗, 막 장을 사입을 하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트러블 좀 생길 것이고. 그래서 결국엔 엄마 네가 쳐서 사주구만.
네, 맞아요.
근데 뭐 <laughs> 맞지?
네.
사줘야 된다. 그리고 일월생이고 돼지띠가 돼서 첫째는 음, 얘를 친구처럼 짜증을 내지 말고 친구처럼 요렇게 발길을 좀 알아듣는 한데 너무 애기 취급하지 마라 이란다.
네. 네. 네.
아빠가 애기 취급하나?
네, 좀 그런
애기 취급 안 해도 되고 얘는 고집도 세지만은 편식도 많이 해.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응? 그리고 편식을 많이 하면서 한 번씩 다리가 힘이 없다 이렇게 나와.
예, 다리 한 번씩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지. 다리 힘이 없다.
예,
그러니까 맘 먹을 때는 지 좋은 거 있으면 막 먹는데 좋은 거 없으면 안 먹어. 그런 게 위가 늘어났다 빵꾸나 늘어났다 그러면서 찾는 거는 뭐 그러면 통닭은 뭔가 해도 찾는다. 피자하고 햄버거하고 딱 지 좋아하는 것만 찾네.
예,
그리고 돼지고기 좋아하고.
예,
그러니까 얘는 엄마가 달개고 친구처럼 의논을 많이 해.
예,
얘는 그런 걸 좋아한다.
예,
그리고 좀 외로움도 많이 타고. 음. 그러니까 엄마 잔소리 좀 하지 말란다. 자꾸 잔소리하는 아빠는 막 성질 팍 내고 이란다고.
예,
응. 아빠는 대문 말만 하면 성질 팍 내고 너희 엄마한테 이야기해라 이라고.
예,
어? 나는 어디서 말았고 이러는데. 공부해라 공부해라 소리 좀 하지 마라.
아,
내 다 알아서 한다. 자꾸 아빠 우리 내 방향가 공부하라 그러고. 책은 말라 자꾸 뒤다보노. 애는 달개라. 달개고 얘는 친구처럼 앉아서 얘는 인내하고 끈기만 딱 잡으면 잘한다.
예,
그리고 머리도 인내하고 그리고 학교에서 인기 많네.
예, 인기는 많아요.
어, 그리고 얘는 대장질 한대. 얘는 뒷걸음질 안 한다. 그리고 엄마가 마음에 내가 이 속에서 안 내비치는 게 얘는 내비치고 사는 하잖아.
예,
어찌 보면 한편으로 씩씩하고 좋은데 한편으로는 엄마가 부담 가고 돼.
예,
자식이라도. 그죠?
예,
그러니까 얘는 여자도 따라도 되지만 가시나도 되지만은 남자 사줘도 된다.
음,
그래서 많이 달개고 대화를 많이 하고 그리고 공부는 책을 많이 읽게 하고.
예,
음, 얘는 책을 하기 싫어도 어, 책을 좀 많이 무슨 책이든 많이 보게 해야 얘가 인내가 생겨. 끈기가 생기고 그래야 공부가 들어오고 또 지금의 이제 이 세상 돌아가는 것도 애가 들어와. 열세 살, 열네 살 치고는 애가 좀 성숙다.
예,
좀 성숙하고 생각도 좀 어찌 보면 똑바르고 좀 바른 가는데 한 번씩 고집이 있어 그렇지 말할 건 없다.
예, 예,
그리고 배가 자주 고프고 <laughs> 그제?
네.
배가 자주 고프다는 거는 사자가 많이 와서 배가 자주 고프다.
네.
이 집에 사자 정리해야 된다.
네.
응? 너 사자 따라다닌다.
네.
조심해라. 그리고 사고 조심하고, 아이씨 차 사고 조심하고, 이모니는 항상 건강 조심하고, 그러고 이모니는 혈액이 안 돼.
네. 네.
혈액순환이 안 돼.
네. 음, 조금 그런 거 있어요.
어, 내가 아니 다리 아파 죽겠다 안 하더라.
네.
다리도 아프고 한 번씩 가다가 아랫배도 살살 아프고 여기도 한 번씩 답답하고 이러더라면 태을양가가 있다 이렇게 나오고, 칠성의 줄이고 용궁의 용신의 줄이 굉장히 세거든.
네.
이모 너를 용신에 이제 어디를 가든 간에 음, 만약에 시간이 나면 저 바닷가 쪽으로 가서 한 바퀴 쓱 돌고 오니라.
네. 네.
그러고 나면 이모니 속이 시원한데 솔직히 이모니 꼼짝도 하기 싫다. 근데 이제 이동은 아마 한 구십월, 십일월 달, 요 동지달 좀 돼봐. 뭐 말이 나오지 싶다.
네. 네.
음, 그리고 아저씨는 술만 좀 안 먹으면 망구에 땡기고 술을 많이 먹는다.
음, 술 너무 많이 먹어요.
친구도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고, 그리고 절대 돈 빌려주지 마라.
네. 네.
이모니는 돈 빌려주면 앉아서 빌려주고 서서 받는다.
저요?
알았지? 절대로 빌려주면 안 된다, 이모야.
네.
딱 내 거를 엉카지어야 된다.
네.
어. 그리고 얘도 욕심이 많으니까 얘는 항상 지금만 지갑에 돈 있는 줄 안다.
네, 네.
어, 우리 집이 조금 남들보다 형편이 좀 나은 줄 알아. 그러니까 그거를 대화로서 많이 풀어.
네.
얘는 화가 나면 목소리가 커져.
너무 커.
응, 목소리가 커져. 목소리가 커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짜증을 많이 낸다는 거야.
네.
응?
네.
왜냐면 높은 거를 먼저 보기 때문에 낮은 걸 안 봐. 그러니까 얘가 또 이 친구에 대한 관점이 굉장히 강하다.
네.
의리도 강하니까 항상 엄마가 말할 때는 대화를 항상 할 때는 손길 잡고 한 바퀴 이래 어디 바닷가 같은데 같이 가서 구경도 하고, 엄마가 귀찮아 하지 말고,
네. 네.
알았나?
네.
귀찮아 하지 말고. 엄마 니 솔직히 많이 귀찮아 하잖아. 그리고 살찌고 맨날 내, 내, 내 탓하면서 왜 그래?
아,
그리고 잠을 못 자면 피로가 많이 온다. 이모니는.
네.
음. 그리고 어디 맨날 뭐 어디 갈락하나 뭐 할 끼고 어디 돈 벌러 갈래 기가.
아니요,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서 이제 해볼까 했는데 취직도 잘 안 되고 그냥 집에 있어요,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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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신랑과 발들을 잘해라.
네.
이모니는 게을러서 못한다. 그러고 아프다.
네.
몸 보기에는 야무 따구지게 보이는데 안 다구지다.
살이 아프다잉.
네.
어, 그러니까 신랑만 잘 받들고 얘하고는 어째든지 간에 잘 노래를 잘해. 달게 뭘 하지 말고. 가 목소리가 막 시끄럽다. 귀가 쨍쨍거린다.
어, 너무 소리, 어제도 너무 저하고 한 번 그랬거든요.
어, 응, 응.
소리가 너무 커서.
얘는 지우에 사람 없대. 와, 소리가 너무 크다. 귀가 쨍쨍거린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여집에는 뭐냐면 사자가 따라다녀서 그럴 거야. 이 사자 정리해야 된다. 다리 힘이 없다. 이 사자가 뭐 괴롭히려고 이리 온 게 아니고 자기를 보내달라고 들어왔을 거야. 이 사자가 신랑부터 지금 들어오고 머리가 한 번씩 아프다 아끼다 신랑이.
예,
그럼 어, 여기가 아프다 아끼다. 그럼 이게 뭐냐면 이제 사자가 조상 사자가 많이 따라 들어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한테도 자꾸 들어오게 짜증을 내니까 이거는 사자를 잘 보내야 된다. 그렇게 나온다.
네,
그래서 요리하고 나면 아가 많이 괜찮을 것이다. 이렇게 들어와 있다. 그러니까 먹는 것도 배꼴도 좀 덜 고프고 엄마 니도 배고플 때는 아주 고픈데 좀 먹고 나면 양을 많이 안 먹어도 배가 부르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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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지? 그러면 또 소화가 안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게 사자가 끼면 그렇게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사자가 많이 낀다. 그러니까 사자 정리해라.
네.
그리고 이제 더 물어볼 말은,
아, 저 아기가 한 명 더 있을까요, 혹시?
음. 애기는 그 내가 그러잖아. 애기는 백골에 지금 태일 영가가 하나 있다. 그 요즘 애기 하나 더 나가 말래.
예?
애기 하나 더 나.
아니, 아니, 저희 시어머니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한 명은 외롭다고 계속 나라 하는, 나라 하는데, 저도 나이가 있고 그래서 제 사주에 없으면 저는 그냥, 그냥 포기하려고.
음. 아들 하나 낳아라 하자. 음. 음. 이제 사자 정리를 하고 나야 애기가 들어온다. 늦둥이가 하나 있다.
그래서,
음, 늦둥이가 하나 있으면 올해 지금 자식 하나자.
네,
자식 하나 올해 내년 하나 있다. 있는데 이제 내가 볼 때 사자 정리를 해야 애기가 건강한 애기가 들어와.
네,
이 집에는 이 시아 가정에는 내가 그러잖아. 너무 공이 없어. 공이 없고 재앙할매도 공을 좀 들여줘야만이 건강한 애기를 주는데 여기는 애기가 들어서도 애기들이 내가 힘들고 고달픈 애기가 들어와. 이모니가 아니가 힘들고 고달픈 애기가 들어오니까 지금은 내가 봤을 때는 사자 정리를 좀 하고 나면 애기 정리하면 애기 깨끗하다.
네. 음. 사사성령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